안녕하세요. 해외동포 애국방송 백수의 창 이백수입니다. 저희 백수의 창은 국내 정치보다도 해외 교포들을 상대로 해서 주로 대담과 대화를 나누는 프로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오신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어, 정성 회장님. 회장님 안녕하세요. 예, 예, 예.
반갑습니다. 네.
옆에 계신 정성 회장님께서는 알오티씨 칠 기생입니다. 그리고 어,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미국으로 이민 가신 아주 원로, 어, 교포가 되겠습니다. 재미교포가 되겠습니다. 회장님, 미국 생활 오십 년 동안에 미국에서 주로 어떤 사업을 하셨습니까?
어, 저는 그 천구백칠십일 년 칠월 오일 날 미국으로 갔습니다.
예.
미국인데 그 당시에는 우리가 지금 인천공항, 임-, 어, 김포공항에서 일주일에 비행기가 두 번 그 따가지고 그 당시에는 우리 국적기가 일본까지 뿐이 못 갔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일본에서 이제 저녁에 무조건 자고, 아, 자고 그, 저, 노스웨스트 편으로 미국에 갔던 그 시절인데, 제가 그 당시에 University of Tennessee, 어, 내시빌을 갔는데, 저는 한국에서 있을 때부터 저는 운동을 했습니다.
아, <laughs> 예.
저는 그 알오티씨 칠 기생으로서 저는 서울에서는 건국대학을 졸업하고 그 학교 다닐 때 미 팔 군에서 태권도 사범으로서 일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제가 미군 부대에서 일하는 건데 지금 아마 영등포 시흥, 그 당시에는 경기도 시흥에서 오십팔 병기 탄약 중대하고 제가 팔 군에서 지금 대방동 자리, 대방동에 그 지금 현재 우리 안기부 자리가 있는데 거기에 오공일 군사전부대에서 어, 제가 태권도 운동을 가르쳤습니다.
예. 예.
운동을 가르치고 저는 그, 어, 낮에는 학교 가고 밤에는 운동을 이래 해가지고 천구백칠십일 년 칠월 오일 날 미국으로 출발했습니다.
예. 예. 정성 회장님께서는 천구백칠십일 년도 같으면은 우리 태권도가 막 세계화되기 초기인데, 어찌 보면은, 어, 정성 회장님은 한류 문화의 시초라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예. 어, 한국은 자주 오고 계십니까?
계속 제가 그 사업상 왔다 갔다 하고, 제가 그, 어, 사실은 그 미국에서 반도체를 했기 때문에 삼성에, 삼, 우리가 시작을 할 때 고 이병철 회장님 계실 때 삼성 반도체의 초창기 멤버로서 임원으로서 들어와 가지고 삼성에서 한 삼 년 활약하고, 그 다음에 제가 미국 회사의 오씨에스 코리아에서 대표이사로 계속 미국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대표이사로 십팔 년 육 개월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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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성 회장님께서는 스스로 말씀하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한류 청년 시절에 가셔가지고 한류 문화의 개척자이시고 또 우리 한미 경제 협력 관계에 크게 기여하신 애국자입니다. 회장님, 그 입고 있는 옷이 아주 그 특이한데 이게 어디 나온 겁니까? 안 그러면 스스로 맞추신 겁니까 이게?
아, 이 옷은 잠바는 제가 미국 그 피엑스에서 구매를 했고, 위에 그 조국 구속,
예. 예, 문재인 퇴출, 예.
문재인 퇴출, 이것은 제가 디자인을 해서, 예, 예, 이는 제가 디자인을 해가지고 앞면, 후면 다, 후면에는 제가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현재 이렇게 했습니다.
구국연대, 예, 재미 ROTC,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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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문재인 퇴출, 조국 구속, 예, 예, 예,
음, 음. 예. 예, 저는 이것을 자랑스럽게 지금 현재 입고 다니면서 대한민국에서 저는 어디를 가든 전철을 가든 버스를 가든 저는 아주 자랑스럽게 에, 이 옷을 입고 다닙니다.
예. 정성 회장님께서는 지금 원래 그 두발을 하셨습니다. 요번에 한국에 오셔가지고 해외 동포들로서는 두발 제일 호로 두발까지 하시고 요 옷도 직접 입고 애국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회장님, 지금 외국 동포로서 바라보는 우리 조국은 아주 그 정말 형편없는 적으로 나라가 붕괴되고 있는데 오는 시월 삼일 날 에, 그 국민 총궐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 전에 청와대에서 그 머리를 깎으셨는데 그 과정을 좀 잠깐 소개해 주시죠.
예, 제가 청와대에서 그, 어, 경기도 전 지사 김문수 어, 지사님을 그 일부에서 하는 얘기는 효창 이발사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어, 어, 그래서 이제 효자동 이발사.
효자동 이발사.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자랑스럽게도 그 우리 김문수 그 경기지사가 머리를 깎으면서 제가 이 두 발을, 제가 옛날에는 군에 육군 소위로 있을 때는 물론 그때 짧았습니다. 그 뒤에 머리가 쭉 길었었는데 상당한 감회를 느끼고 내가 과연 대한민국에서 이 두 발을 삭발을 하면서 목적이 있다 이겁니다.
예.
지금 현재 썩어 썩고 낡아 빠진 문재인 정부를 어떻게 우리가 타파를 하고 타도를 하고, 어? 거기에 말이죠. 참모들도 지금 현재 종북 세력들 이거 절대적으로 싹 쓸어버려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해외 동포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해외 동포들도 여러분들에 내가 부탁을 하는데, 제가 칠십일 년도 유월 삼십일 날 육군 중위를 전역을 해가지고 미국에 갔을 때 그 당시에는 우리 재미동포들이 아마 그 오륙 명, 오륙만 명 정도 되었습니다.
음, 예.
그 당시에 제가 엘에이를 통과할 때 그 당시에 엘에이에 천오백 명의 한국 사람들이 교포들이 있었고, 제가 테네시주에 갔을 때는 우리 한국 사람들이 학생들이 있었는데 열한 명이 있었어요.
음, 음, 예, 예,
음, 열한 명, 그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뒤에 이제 미국에 오는 사람들이 많이 여러 면으로 보면서 지금 미국에 이제 이민으로 온다든지 미국에 오는 사람들은 그 당시에 우리가 칠십일 년도에 우리가 미국에 갈 때 돈 삼백 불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예.
그러면 그 경제가 얼마나 어려웠어요. 그 삼백 불을 다 못 가져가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당시에 육군중위 봉급이 팔천오백 원이었을 거예요.
예.
그 퇴직금 아마 칠천, 어, 칠만 원 정도 됐어요.
<laughs>
비행기 값도 안 됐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미국을 간 그런 역사가 있는데, 우리가 반드시 김탁군 때도 우리가 역사가 있다시피 대한민국에서 우리가 태어나서 물론 우리가 그 이세들도 있지만은 언제든지 조국을 위해서 우리가 제가 미국에서 배우는 거는 이스라엘 국민들이, 이스라엘 그 학생들이 삼 일 전쟁 때 그 사람들이 전체 보따리 싸가지고 자기 본국으로 가는 걸 보고 하, 우리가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배워야 된다는 그런 것도 많이 느꼈습니다.
예. 예, 예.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저는 에, 오늘 우리 이백수 회장님하고 제가 인터뷰를 하면서 아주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예.
제가 테네시주에서 태권도 사범으로서 아침에 거기에서 학교를 다니면서 스탠 시글 쇼에서 제가 그 몇 번 그 생방송에 나갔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미국 내에서 테네시주에서는 아마 제가 그 당시에 미국 테네시주 명예시민권을 받으면서 우리 테네시주 지사님께서 단 윈프리드 지사님께서 그 당시에 제가 그 여러 가지 활동상을 봐줘 미 육군 명예대령을 임명을 했습니다.
예. 음, 아, 예.
예, 임명을 해가지고 저도 그 당시에 자칫 잘못하면 미국에서 이제 그 우리가 월남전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학생 비자를 있을 때, 학생 비자 있을 때 미국 정부에서 월남에 가라고 영주권 주겠다고 많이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한국군 아무리 우리가 대한민국이 못 살아도 대한민국 장교가 에, 미군의 그 이등병으로 간다는 해서 상당히 자존심 상해서 제가 그 이야기를 하니까 미군 그 징병관이 하는 얘기가 그 미국 사진을 주겠다.
예.
구십 일 어, 훈련을 받으면 베이직 트레이닝을 받고 나면 이파이브 사진을 주겠다.
예.
그 대신에 당신은 어, 월남을 가고 돌아올 때는 당신이 어, 미국 시민이 되고 나면은 그래 당신이 우리 장교를 갈 수 있는 길이 얼마든지 있다 이랬는데, 저는 거기서 그때 그러지 않고 제가 이제 거기서 다행히 미국에 있는 지인들을 통해서
음,
어, 제가 그 청스 태권도 어, 스쿨이라고 이제 테네시주 내시빌에 그럴 때 제가 학생 빌렸을 때 한국 사람들을 어, 제가 그 장교 출신하고 해병대에 그 당시에 해병대 태권도 코치가 이행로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 예.
제가 다섯 사람을 그 우리가 테네시주 내시빌에다 태권도 사범으로 이미 초청을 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 중에서 상당히 지금도 제가 그 태권도장을 전체 다 주면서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 중에 이행도, 이행래 그 사범은 뉴욕을 가고, 그 이행래 사범 같은 경우에는 어, 고향이 광주입니다.
음, 예. 예.
광주인데 그분은 광주에서 그 상당히 이제 그 해병대를 가지고 상당히 운동도 잘하고 했는데, 어, 그분은 뉴욕에서 모자 장사를 해가지고 모자 공장을 해가지고 엄청나게 부를 어, 축적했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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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회장님, 그 한국에서도 알오디씨 장교였고 또 미국에서도 명예 미 육군 어, 대령으로 어, 그 영예 영광스러운 호칭을 받으셨는데, 어, 군의 선배로서 지금 현재 대한민국 안보 상태라든가 군에 대해서 따끔하게 질책 한마디 좀 해주시죠.
예. 예, 제가 여기 보면은 저희들이 어, 육사를 치면은 육사 이십오 기하고 저희들하고 동기입니다.
천구백육십구 년도 이제, 예.
예, 육십구 년 저희들이 임관할 때 알오티씨 칠 기는 육사 이십오 기인데 그 당시에는 군이 상당히 기백이 살아 있었어요.
예. 예.
제가 가끔 어, 지금 구파발 쪽을 나가면은 그 양주 쪽을 나가면 군인들이 말이죠. 이리 가만히 보고 제가 느끼는 것은 배를 달고도 제가 이리 보니까 전혀 기백이 없어요. 이러한 낡고 썩어 빠진 군 장성들 그리고 영관 장교들이라는 사람들이 우리가 북한에서 김정은이 저 똘마이 같은 놈이 말이야.
예.
이 만약에 우리한테 어떻게 공격을 하고 들어온다면 대한민국 군인들은 전체 다 손들어야 될 이런 입장이다.
예. 예, 예.
육해공군 장병 여러분, 특히 지휘관에 있는 지휘관 여러분, 정신들 똑바로 차려요. 당신들 말이야, 군에 있을 동안에는 반드시 내 조국은 내가 지키겠다는 이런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있어야 돼. 왜냐? 문재인이가 지금 자빠리야.
예.
에?
<laughs> 예.
내가 반드시 이야기할 수 있어. 그 따위 썩어 빠진 통수권자가 우리 군이나 어떤 명령을 내린다 이래서 군인이 말이야 배를 내게 단 참모총장이 말이야 그냥 앞에서 그냥 아이고 예예하고 이 새끼들 말이야 군인이 아니야.
나쁜 놈들 말이야. <laughs> 군인은 자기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말이야, 내 나라와 내 민족을 살리겠다는 확고한 사고방식과 정신력이 없이 어떻게 군대 생활하고 있나?
예. 예. 저 정성, 어, 회장님께서는 정말 해외에서 오십 년 동안 근무하셨던 분인데 이렇게 가지고 있는 조국애라든가 민족 사랑은 이십 대 정말 그 해병, 어, 육군 소위 이십 대 빛나는 소위로 임관했을 때처럼 기백과 조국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 지금 우리 해외에는 팔백만 해외 동포들이 살고 있는데 미국에도 지금 한 이백오십만, 삼백만이라고 그러는데 미국 동포 사이도 자빨들이 많습니까?
미국 사회도 그 특히 엘에이에 있는 신은민가 이 여자하고 몇 사람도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나 미국은 우리가 해외 동포 여러분들, 특히 미국에 살고 계시는 여러분들, 우리 해외 동포로서 그 북한에 동조를 하고 이런 사람들은 여러분들 주위에서 그 쭉 활동상을 보고 언제든지 그 지역에 에프비아이가 있습니다. 에프비아이의 확실한 팩트를 가지고 신고하세요. 에프비아이에서 그 자리 절대 체포 안 합니다. 최소한 육 개월 내지 일 년은 그 사람들 쭉 감시를 하면서 법원에서 그 명령을 받아가지고 미국 시민이라도 그 사람들에 대해서 활동에 대해서는 반드시 뒤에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과 같이 지금 미 대사관 옆에서 주한 미군 철수하라는 이런 구호를 외치는 그따위 낡고 썩은 빠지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이 있는데 그 아이들 알바입니다.
이건,
문재인 대통령 똑바로 하시오. 미 대사관 옆에 알바하는 미군 철수하라는데 우리가 미국이 철수한다 이 말이야. 과거에 우리가 육이오 때 말이야, 전쟁에 음, 김일성 그놈들이 쳐들어왔을 때 말이야, 내가 나이가 그 당시에 여섯 살이었어. 음? 그러면 죽음이 아까워서 말이야, 비굴하게 굴지 마라 이 말이야. 대통령으로서 어 전부 서울시에 있는 강화문이고 뭐, 뭐 전체 다 그게 이상한 거 다 전부 다 철거시키고 하라 이 말이야.
예, 예, 예. 예. 어, 어떻게 말씀이 속이 시원하실 줄 믿습니다. 그 정, 저, 정성 회장님, 이제 오늘이 시월 일일 날입니다. 국군의 제 칠십일 주년 국군날 행사, 국군의 날 기념일이지만, 어, 육십육 년 전에 한미 방위 협정을 맞았던 날인데, 그 한미 관계, 특히 한미 동맹에 대해서, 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절대적으로 한미 동맹이 있어야 되는데 그 필요성과 당위성을 간단히 좀 말씀 좀 해주시죠.
우리 한미동맹은 가장 중요합니다. 왜 우리 한미동맹이 있어야지 우리가 미 팔 군이 팔 군 사령부가 한국에 있는 것은 우리가 전쟁 억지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평택에 지금 현재 미 팔 군 사령부나 유엔군 사령부가 거기에 있는데 지금 철없는 아이들이 우리의 미군 철수를 요구하는데 있을 수 없는 일이고, 두 번째, 우리가 미국 사람들이 육이오 전쟁 때 사만 육천여 명이 전사를 했어요.
예. 예, 예.
전사를 하고 만여 명이 그 당시에 부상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미국에 가시면 워싱턴 국립묘지나 하와이에 가면은 반치볼이라는 국군묘지가 있습니다. 거기 가면은 제가 거기에 한 칠 개월 전에 그 하와이에 있는 반치볼 그 국립묘지에 갔을 텐데 그게 뒷비스가 어떻게 되냐면 알지도 모르는 나라에 조국의 명령을 받고 명령을 받고 오산에서 그게 미 공군 중사가, 아, 저, 하사가 거기에 대해서 소리 소문에 죽었다는 것이 마지막 자기 그 옷에서 작업복에 놓은 편지에 있었어요.
음,
그래서 제가 그, 어, 하와이 반치볼 그 우리 cemetery에 가서 제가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제가 거기서 엎드려서, 어?
음,
같은 미국 시민으로서 제가 그에 대해서 아주 정중하게 인사드립니다. 지금 우리는 그 전쟁을 겪어보지 못한 이 젊은 세대들 똑바로 들이 만약에 미군이 철수한다면 여기에 반드시 이 주 내로 북한에서는 그대로 문재인이 불러가지고 너 항복할래?
음,
어떻게 하냐? 한국 서명 받습니다.
음.
그리고 대, 대통령께서 아, 지난번에 북한에 가서 구일군이 뭐 육일오 이런 그 따위 말이야.
예, 예,
그 어떤 자기들끼리 서로가 국민들이 모르는 그런 메모랜덤을 쓰고 말이야. 그래가지고 심지어 비행구역도 전체 다 우리 비행기가 못 뜨게 일어났어요.
예,
말이 안 됩니다. 지난번에 심지어 우리 사랑하는 우리 병사들이 말이야. 병사들이 그 안에 사고 났을 때 우리 헬기가 못 떴어요.
음,
그러면 이 규정에 그놈들이 만들어 놓은 것을 보면 우리가 비행기가 뜨면은 말이야.
예,
북한에다 승인을 받아야 되는 이따위 메모랜덤을 해놨다 이 말이야. 그게 대통령이요? 대통령이 아니지. 어? 당장 문재인이는 지체 없이 하야가 아니라 당장 내려와라 이 말이야.
예, <laughs> 예.
애국자 여러분, 조국을 등지서 외국에 나가면은 조국을 모를 것 같지만 조국을 떠나서 외국에 가면은 누구나 다 애국자가 된다고 합니다. 옆에 있는 우리 정성 회장님 같은 분들은 오십 년 재외 동포 생활했지만 가지고 있는 애국 충정 정신은 지금 한국에 있는 어느 국민에 비교할 바가 없습니다. 회장님, 그, 음, 끝으로 시월 삼일 날 내일 모레 이제 우리가, 어, 문재인 하야 운동을 하고 또 조국에 이 와서 보면은 너무나 지금 혼탁한데 마지막으로, 어, 해외 동포로서 조국에 있는 애국 시민들에게 따끔한 한마디만 좀 들려주십시오.
제가 대한민국에서 느끼는 건 뭐냐면은 지금 현재 그 우리 애국 세력들이 각 여러 군데 있습니다. 대한문, 동화면세점, 교보 뭐 여러 군데 있는데 지금 이번에는 우리가 뭉쳐야 된다 이거야. 왜? 전광훈 목사님하고 김문수 그 전 지사님이 지금 현재 계속적으로 청와대 앞에서 어, 천막 생활을 하면서 그분들이 교회를 통해서 전체 다 뭉치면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백만이 되든 이백만이 되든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그 사람들이 일진을 나가고 일진 나가면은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제가 전광훈 목사님하고 대화를 나눴는데 자기들은 그게 순교를 하겠다는 사람들이 천 명이 넘는답니다. 그럼 우리가 그 사람들이 가가지고 물론 이거 여러 가지 작전상도 있겠지만은 청와대에서 뭐 제가 이 이야기하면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가 문이 자문에서도 가는 게 있고 이쪽에 청운동에서 가는 게 있고 삼청동 가가지고 거 전체 다 있습니다.
예,
팔팔동에서 올라가는 거 하고 그러면 청와대에 발표한 입고 하고 우리는 평화적인 시위를 하면서 평화적인 청와대를 접수하러 간다 이 말이야. 그럼 거기에 대해서 물론 어떤 어떤 우리가 어, 불의의 사고가 없어야 되겠지만은 그러나 불의의 사고 있을 때는 우리가 전 세계에 우리가 그날은 네. 대한민국에서 지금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방송 아니야? 연합뉴스 이 친구들 말이야 어떻게 국가 재난방송이야?
예,
아니야. 유튜브들 아주 잘하고 있어. 그러면 우리가 그날도 사고 없이 그 하면서 문재인은 스스로 내려와야 돼요. 어떻게 조국이 그 도둑놈을 말이야 장관이라고 임명을 하, 바로 내려와야 됩니다.
예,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하나 붙이고 싶은 거는 뭐냐면은 이 야당 대표 황교안 대표께서 삭발식을 할 때 청와대 분수대 앞에서 말이야.
예, 예, 예.
거기에서 뭐 청와대 뭐 정무비서관인가 정무수석인가 말이야. 어, 그 보내가지고 아이고 뭐 그 저 삭발하지 마시라고 이따위 소리 하고는 그거는 문재인이 직접 나가지고 자 내가 뭐 뭐 어디 이, 해줄 테니까 우리가 협상을 합시다 이럴 때 그것이 협상력이 있는 저 대통령이에요. 외교적으로도 그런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할 수도 모르는 친구가 말이야.
예.
거기서 앉아서 지가 대통령이라도 아주 힘주고 있다. <laughs> 비름을 짜서 우리 경상도 비름을 짜서 육감 떨지 마라!
예, 오케이. 어, 여러분, 어, 시월 삼일 날이 이제 내일 모레인데, 어, 시월 삼일 날은 대한민국에서 걸을 수 있는 사람은 모조리 손에 태극기를 들고, 어, 서울로 집합해서 문재인 정권을 반드시 하야시키고 새로운 조국 대한민국을 건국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너 하실 말씀, 예.
제가, 예, 제가 한마디 마지막으로 하겠는데, 지금 우리 자유한국당 한, 어, 교환 대표 최대한 잘하고 있어요.
교관.
그리고 나경원 대표 아주 제가 이래 봤을 때는 깡다구도 있어. 잘하고 있어요. 그러나 국민들 마음에 다 안 들더라도 여러분들 계속 성원해야 됩니다. 우리가 내년 사월 십오일 날 어떤 우리가 선거를 했을 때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에, 이 나라를 보고 누구를 찍겠어요? 더불민주당을 찍겠어요? 아니면 자유한국당을 찍겠어요? 그 여러분들이 우리 반드시 어, 밉든 좋든 자유한국당을 우리가 밀어줘야 됩니다. 우리가 백육십 석이나 이 정도 되면은 절대 헌법 바꿀 수 없어요. 그리고 공화당, 저 우리 공화당 조원진이 똑바, 어, 그냥 제가 그거는 하겠습니다.
예.
그 저 우리 조원진 대표도 여러 가지로 열심히 하던데 상당히 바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오는 시월 이십일 날 남미 위치하고 있는 볼리비아에서는 한국계 일 점 오 세대가 대통령에 나왔습니다. 어, 지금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사십오 대 대통령이라면은 해외 동포들은 열심히 본국에서 여러분들이 조국 대한민국을 지켜주신다면은 사십 년이 지난 오십오 대 미국 대통령은 분명히 한국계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나라를 지키는 것만큼 해외에 살고 있는 동포들도 조국을 지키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역시 그, 어, 정 회장님 열기찬 애국 정신을 보니까, 어, 해외 동포 일원으로서 든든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 수 있다!
예.
화이팅!
이상 해외 동포 애국방송 백수의 창 이백수입니다.